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
관리소 업무 중 가장 힘든 게 무엇이죠?
직책마다 다르겠지만 주민을 상대하는 민원 업무가 아닐까요? 주민 대하는 게 가장 힘들어요. 주민은 내가 월급 주는데 라는 인식으로 직원을 한 수 아래로 봐요. 우리는 아무런 고의나 과실이 없는데도 문제가 발생하면 우리를 죄인 취급하려고 하죠. 심성이 여린 직원은 심리적으로 주민에게 끌려가고 심적 고통을 감내해야 해요. 봉급이라는 족쇄 때문에 약재의 비애를 감수하며 근무해야 할까요? 우리의 급여에 비의 인내값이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우리가 부당한 대우를 받지 말자는 거예요.
기술이 급격히 진보하면서 세상이 복잡해지고 살기 힘들어지다 보니 세상 사람은 더 예민해져서 남을 배려하는 여유가 사라졌어요. 그에 따라 민원의 강도나 횟수는 계속 증가하는 추세예요. 이런 시대 흐름에 대처할 방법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쉬운 직원이 되지 않는 것이에요.
악한 주민은 쉬운 직원에게 함부로 하고 지독하게 우려먹으려고 해요. 쉬운 상대를 이용해 먹으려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잖아요. 인간에게는 쉬운 상대를 함부로 하려는 잔인한 본능이 있어요.
아주 비근한 사례가 남편을 살해한 이은해 사건이에요.
이천십구 년 유월 삼십일 이은해는 남편 윤상엽 씨를 가평 계곡에 데려가 물놀이 도중에 죽게 만들었어요. 이은해에게 살해당한 윤 씨는 이은해에게 매우 쉬운 남자였어요. 말을 잘 들어서 이은해의 노리개였던 것으로 보여요. 그는 이은해의 이성적 매력에 푹 빠져 사랑이라는 허상에 갇혀서 그녀에게 모든 걸 다 갖다 바쳤어요. 결혼했음에도 서로 떨어져 살면서 정상적인 부부생활도 하지 못했어요. 잔인한 이은해는 윤 씨에게 더 뺏을 재산이 없자 생명보험금을 노리고 몇 차례 시도 끝에 그를 살해하는 데 성공했어요. 자기가 윤 씨에게 아무리 심하게 해도 그게 다 먹히니까 최악까지 간 거예요. 한 사례가 더 있어요. 제 동영상 관리소장 살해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에 소개했어요. 대표회장이 여성 관리소장을 죽인 사건 말이죠. 관리소장은 그곳 경리로 근무하다가 자격증을 취득하고 관리소장으로 승격해서 근무했어요. 지위는 소장이 되었는데도 대표회장은 소장을 심리적으로 경리로 봤을 거예요. 항상 네네 하고 말 잘 듣는 물러터진 직원으로 본 거죠. 한마디로 하찮은 존재로 봤을 거니 그렇게 쉽게 살해할 충동이 일어난 거예요. 원칙과 법을 깐깐하게 따지는 까칠한 소장으로 느껴졌다면 그렇게 쉽게 살해할 충동이 일어날 수 없다고 봐요. 너무 극단적인 사례를 들었지만 인간의 본성이 이렇게까지 악하게 될 수 있음을 알 수 있어요. 우리는 월급이라는 굴레에 걸려 있다고 함부로 하는 주민에게 부당하게 당하는 것은 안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부당하게 당하지 않으려면 쉬운 직원이 되지 말아야 해요.
먹고 사는 문제가 걸려 있다고 주민이 공격해도 불이익이 두려워서 응징하지 말아야 할까요?
당위만 하고 반격할 줄 모르니까 쉬운 존재가 되는 거예요. 오히려 주민의 비위를 맞추려고 하니 더 우습게 보이죠. 주민에게 매사에 잘하고 좋은 사람이 되려고 하면 주민은 우습게 봐요. 절대 친절이라고 항상 웃으면서 대하면 오히려 지배하려고 들어요. 인간의 본성은 간사해서 얕잡아 보일수록 무례하게 굴어요. 우리 배려가 지나치면 주민에게 당연한 권리가 되는 거예요. 배려를 감사하게 여기는 게 아니라 자기보다 약한 존재로 봐요. 주민은 우리가 어떤 존재로 보이느냐에 따라 우리를 대하는 태도가 결정되는 거예요.
주민의 공격 본능을 원천 차단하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사람은 기분이 안 좋을 때 감정 소모를 만회하려고 만만한 화풀이 대상을 찾아요. 약자를 희생시켜야 희열을 느끼고 자신의 존재감이 살아나거든요. 주민은 관리소 직원을 약자로 봐요. 그러니 우리를 그 희생양으로 여기고 도발하죠. 그러나 주민이 분노하여 소리질러도 우리는 겁먹지 말고 당당하고 일관된 표정과 태도를 보여야 해요.
무례하게 하거나 함부로 것에 대하여 당당한 기상이 있어야 해요.
착하지만 뭔가 무서운 면이 있어 대하기 어려운 사람이 되어야 해요. 호구냐 아니냐는 내 목소리를 내느냐 안 내느냐의 차이거든요. 내가 주도권을 쥐어야 상대방이 낮아져요. 그러려면 우리는 능력을 길러야 해요. 우리는 일은 제대로 하는 업무 능력을 보여줘야 해요. 약점을 잡지 말아야 하니까요. 대신 감정을 드러내지 말아야 해요. 우리 속마음을 쉽게 읽게 만들지 말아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를 두려운 존재로 인식해서 함부로 못해요.
불편한 상황을 모면하려고만 하지 말아야 해요.
그래야 나약한 사람으로 보이지 않아요. 상대방의 무례한 태도나 요구를 거절하지 못하면 약한 사람으로 낙인 찍혀요. 불편함에 맞서야 강하다는 인상을 줘요. 내가 싫거나 하기 힘든 일을 거부할 줄 알아야 해요. 거부할 줄 모르면 만만한 사람으로 취급받아요. 부당함은 정확히 말해야 해요. 내가 행동하는 대로 남들은 나를 대하고 대접하기 마련이거든요. 범접할 수 없는 당당한 기상이 있어야 해요. 정당하게 거절 잘하고 쓸데없는 말 많이 하지 않고 끊고 맺음을 정확하게 하는 거예요.
끝없는 후퇴는 자멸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